역대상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으로 회개의 제사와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순종과 회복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의 천사를 통해서 다윗에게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으라는 지시를 합니다. 다윗은 순종하여 올라갑니다. 본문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시행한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전염병이 돌아 칠만 명이 죽은 심판이 임한 상황에서 주어졌습니다. 죄를 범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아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제단을 쌓으라는 명령은 단순한 제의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위한 은혜의 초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지시를 듣고 즉시 전적으로 순종으로 행동합니다. 다윗의 행동은 회개의 진정성을 드러냅니다. 백성을 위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시작됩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순종을 통해 회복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나 영적 침체가 찾아왔을 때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이 지시하는 바에 즉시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이해되지 않거나 어려운 명령일지라도 신뢰하는 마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회복과 축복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깊이, 깊게 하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회복은 말씀에 대한 즉각적인 순종과 예배를 통해 시작되기에 즉시 순종하여 말씀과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